사십구 페이지. 여러 가지 사각형의 관계. 요거 우리 선생님이 외심, 내심, 평행사변형의 조건 지난번 외우게 했죠. 그치? 여기에 플러스 얘까지 외우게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일반 사각형이 있습니다. 일반 사각형에서 어떤 조건이 추가되냐면 한 쌍만 평행하다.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그러면 이렇게 그려줘야죠. 평행하다. 그럼 사다리꼴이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더 추가. 한 쌍에 다른 한 쌍의 대변이 더 추가가 됩니다. 평행하다는 게. 그러면 두 쌍의 변이 평행하게 되는 거죠. 두, 두 대변에 평행하다. 그럼 평행사변형. 어, 평행사변형의 다섯 조건이 요 사이에서 발생이 됩니다. 그쵸? 평행사변형의 다섯 가지 조건을 외워야 되고요. 그 다음 평행사변형에서 이웃변의 길이가 서로 같다. 그럼 뭐가 되는 거죠? 마름모가 되고 두 대각이 서로 이등분한다. 어, 마름모도 그리고 요 길이가, 어, 대변의 길이 서로 같고 요 수직하고 요거 마름모가 되고, 자, 한 내각이 직각이다. 그럼 한 내각이 직각이면 또르르 다 직각이 되면서 직사각형이 되는 거죠. 그리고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. 어, 하나는 정의, 하나는 성질. 그러면 직사각형이 되고, 여기에서 이제 각각 자기가 모자린, 음, 성질을 추가해서 정사각형을 만들죠. 마름모에서는, 어, 직각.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뭐죠? 여기 요거라는 거 알겠죠? 얘가 얘입니다. 그러니까 이 마름모에다가 직사각형 성질이 추가되고, 직사각형에서는 마름모의 성질 얘죠, 그쵸? 얘가 똑같습니다. 얘가 추가되면 뭐가 된다? 정사각형. 별거 없습니다. 음, 앞에 거 있는 거 잘 조합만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 칸 채우기를 한번 해볼게요. 사각형입니다. 사각형에서 어떤 조건이 추가되면 사다리꼴이 되냐면 찾아볼게요. 사다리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. 기역 조건이네요. 그치? 사다리꼴에서 평행사변형이 되려면 사다리꼴은 이미 한 쌍이 평행하다는 거예요. 거기에서 어떤 거? 다른 한 쌍이 평행하다가 추가가 되면 되겠지. 그러면 두 쌍이 평행하게 되는 거지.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됐고, 자, 평행사변형에서 마름모가 되려면 일단 길이가 같아야 되죠. 그러니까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. 뭐야, 이거 차례대로야? 디귿. 그리고 또 마름모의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죠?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. 미음이네요. 미음 아니네, 차례대로가. 다음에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이 되려면 각이 같아야겠죠?
리을 하나가 직각이면 또로록 다 직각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. 얘가 뭐가 돼요? 비읍이 추가되면 직사각형이 되는 거죠. 이제 직사각형에서 정사각형이 되려면 마름모가 가지고 있던 요 두 조건이 추가가 되고, 추가가 되면 되는 거고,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려면 직사각형의 조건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. 그쵸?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. 직사각형 조건 가져오고 마름모 조건 가져온 거 보이죠? 이렇게 작성해 주면 됩니다. 자, 아래 옆에 거도 한번 해보세요.